선생님 저 아니에요. 박수할 거예요.
야, 핸드폰 너 거 맞잖아. 저 아니에요.
야, 너 진짜 이럴래? 쌤이 엄마한테 다 말한대잖아.
난 상관없는데? 너가 잘못했으니까 너는 혼나겠지.
이게 진짜. 앞으로 준비는 네 돈으로 직접 사. 가난한 주제에 친구 해줄 돈 고마운 줄도 모르고.
돈으로 친구 사귀니까 불쌍해서 내가 놀아준 거야. 준비물 살 돈은 나도 있어.
웃기시네. 너 어제도 물건 준비 못해서 내 거 같이 썼잖아.
아, 아니거든? 아침에 돈을 못 받은 거거든?
어제도 아니고 저번 주에도 내가 사줬잖아. 내가 친구가 없어? 헐. 이제부터 나 아는 척도 하지 말아라. 알았냐?
아니, 너가 잘못해놓고 왜 나한테 그래? 난 핸드폰도 없는데 내 거라고 그러겠냐?
죄송합니다. 조용히 있을게요.